못 타면 니가 오늘
I got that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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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못 타는데 빨리 타.
I got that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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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난 나쁜 기집애, 난 나쁜 기집애, 난 나쁜 기집애. Where all my bad girls at? 난 나쁜 기집애, 난 나쁜 기집애, 난 나쁜 기집애. Where all my bad girls at?
빨리 일어나 타.
그거 그거 그래도 그 그 그
그거 있잖아요. 호출 누르시면 되는데.
오늘 못 써먹게 만든다.
네.
어, 이발 좀 까고 앞에.
오늘 못 살죠, 제가 누워.
누워 있는 니가 사람이 소리 모르는데. 빨리 일어나.
그게 아니고 일나 있는데 웃기가
진짜
잠깐에
안 그냥 한번 타보라고.
문 닫으래, 문 닫으래.
타.
아, 잠깐만.
빨리 타. 아, 거기 거기 아프다고.
아니, 그래가지고 앞으로 내 저막히면 어떡해.
우리는 날 수 없다. 엄마에게 혼나죠.
안 바뀌어요.
아니, 그래 놓으면 안 돼. 이쪽으로 놓아야 돼. 처박히지.
저막히면 겁나는데.
타.
안 처박히, 일로 일로 가면 안 처박혀. 빨리 해봐.
해봤나?
뭐 우리 아까 다 했어, 한 번씩.
야, 씨, 안 해봐.
나는 꿈을 꾸었죠.
처박을 수도 있어.
늦은 밤 잠에서 깨어 날개를 흔들었죠.
지금 중요한 때. 자, 시작.
문 열어. 뭐, 뭐라.
시작.
자, 빨리, 빨리 타.
시작. 빨리. 자, 시작.
뭐 하는데?
빨리 시.
일어나, 빨리 타.
시작.
진짜. 깜짝나.
아니, 다 손을 줘야 타야지. 손을 달라고. 손으로 비행기 타. 아야, 안 돼, 한 번 더 쑤셔야 돼. 빨리 타. 빨리 안 타면 한 번 더 쑤시키고, 쑤시키고 싶어서 그러는 걸 알겠어. 손을 주라고, 손을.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별이 될래요.
내 넘어가는데. 니 넘어갔잖아, 일부러. 일부러 넘어갔잖아. 빨리 와.
아, 잠깐 잠깐 잠깐.
왜 일부러 넘어가냐고. 타기 싫으니까. 빨리 와. 아니, 안 되겠다. 쑤셔야 되겠다. 앞에 쑤실까, 뒤에 쑤실까?
아, 배가 아파가지고.
또 빨리 와. 자. 자.
아니, 언니 머리가 만신창이야.
그래, 미치겠다 내가.
그럼 야를 타고 나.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시간이 흘러서 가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